이거 벌써 끌어.
<laughs>
너 근육량이 완전히 없어졌나 보다.
안 타서서.
응. 사람이 제일 빨라.
역시.
아니, 쉬셨을 거 아니야. <laughs>
응? 그래도 테라님은 중장거리 좀 많이 뛰었거든.
아, 어필만 죽어라 하겠구만. <laughs>
어필 30분에 딱 20분이야?
여긴 뭘 만들려고 그러지?
주택.
여기를?
응. 아까 얘기했잖아. 트럼프 뭐, 플래카드가 주택, 자동차, 건설된다잖아.
군시소도 있는데 이렇게.
저기 뭔지 알지?
뭔데? 탄약고?
몰라? 저게, 저기다가
응. 마그네슘.
액체 불약 집어넣고 터뜨리면 길이 하나 없어져.
응. 아,
근데 위에 있는 위쪽으로 가.
아. 그러면 파괴력이 엄청나겠다?
콘크리트 문. 근데 그게 이제 안에 관 같은 게 묻혀 있어.
아,
그 관에 흘러들어가서 전체가 터지는 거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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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길 없을 때 쓰잖아.
아.
탱크 저지형.
아. 그, 길마다 양쪽 벽으로 네모나게 서 있는 거 그거 축소형이구나?
그것도 있고, 그건 위에서 떨어지는 거고, 저건 밑에서 아예 길을 없애는 거야.
응.
기동력 저하시켜. 전방에 가면 많아.
어, 눈에 보이는데 왜 이렇게 길지? 진짜 빨래판이네.
어디까지.
어우, 저 바로 능선 보이는데?
자기부터 시작이거든.
아. <laughs>